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코인 생활을 도와드리는 코인닥터입니다. 이번 리플 하락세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서 앞으로의 전망과 대처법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투자에 대해 더 자세하고 빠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 혹은 댓글 링크 통해서 무료 상담을 신청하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고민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리플이 오천 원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받으며 상승 추세가 한풀 꺾였고 현재 삼천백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과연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최근 리플의 가격 흐름을 보면 급격한 상승 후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조정 구간을 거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락 구간에서도 세력들이 개인 매도 물량을 꾸준히 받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세력과 기관들까지 저점에서 추가 매입을 하는 상황이기에 세력들이 물량을 홀딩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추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 기존 보유자들은 홀딩 후 목표가에 맞춰 매도를 진행하는 전략도 유효하긴 합니다. 현재 시장 전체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세로 전환되면서 알트코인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과거에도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도미넌스가 하락할 때 알트코인의 대형 상승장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 사례를 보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급락하면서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급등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종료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까지 확정되게 된다면 리플의 전망은 매우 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알트코인 불장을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사 년에 한 번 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을 놓치면 이천이십구 년까지 기다리셔야 하고, 기다린다고 하더라도 다시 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저희는 그 전에 어떻게 대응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단순한 홀딩이 아닌 전략적 매매를 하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직 상승장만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버티고 계십니다. 하지만 코인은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돈을 벌 수 있죠. 이걸 모르면 좋은 기회가 와도 놓치게 됩니다. 저는 코인을 하면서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단순히 상승장을 기다리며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전략적으로 대응하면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당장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무리하게 매수하지 않고 현금화를 해둬서 언제든 적절한 진입 타이밍이 오는 걸 기다린다. 두 번째, 상승장뿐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하락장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익힌다. 세 번째, 반등 시그널이 나오면 확실하게 잡아서 기회를 살린다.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리플만 바라보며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실 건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남들이 힘들 때 나도 같이 힘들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경제적 큰 위기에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보통의 방법이 아니라 특별한 방법으로 부를 쌓아왔습니다. 모두가 힘들게 쌓아올린 부를 경제적 위기가 지나고 나서 안정화되었을 때 더 빠르게 쌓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 그런 기회들이 왔을 때 현실에 지쳐서 큰 그림을 못 보고 기회들을 아쉽게 놓치지 않으셨나요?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은 겁니다. 더 자세한 걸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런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불법적으로 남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맛집의 비결은 아무한테도 쉽게 알려줄 수 없는 것처럼요. 사람은 살면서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노력하지 않고서는 기회가 온지도 모르거나 그 기회를 못 잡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린다면 그 기회 한번 잡아보시겠습니까? 정말 그 기회가 필요하신 분들만 지금 영상 설명란 링크 혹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께만 한정적으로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세 번의 기회를 전부 쓰셨더라도 네 번째 기회가 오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남들 다 아는 그런 이야기 말고 실제로 결과를 내는 전문가들이 무료 상담을 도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는 본인의 선택으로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도움을 받는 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의 시장에 대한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문가들이 말하길 앞으로 다시는 오기 힘든 상승장이 곧 올 것이라고 합니다. 혼자서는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봐주시는 것에 감사한 만큼 저는 여러분들께서 웃는 일만 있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